요, 실례 좀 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기자 클리퍼입니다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음, 지난 영상에 고정 댓글로 달아놨던 내용이지만, 네, 월요일 새벽에 돌아가셨던 할머님의 장례를 치르고 오느라
들어가. 약 보지 말라고. 실례.
조금 영상 업로드라든지가 밀려 있었어요. 제가 그 뭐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 탭이 있던 것도, 아, 나 왜 티 찍었니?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 탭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영, 뭐 집에 있는 것도 아니니 영상을 만들어서 뭔가 올릴 수 있었던 것도 아닌 만큼 공지를 못해드린 부분이 있다면 일단 죄송하다는 말을 드리지만 피곤하네요. <laughs> 며칠 밤을 거의 새우다시피 하다 보니까 컨디션도 썩 좋지는 않지만 뭐 사퍼 유저한테는 이게 쉬는 거죠 뭐. <laughs>
펜과 수첩은 필수야.
뭐 자세, 뭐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클리브 플레이 조각 모음 팔 편의 고정 댓글로 달아놓았으니까 혹시 확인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. 뭐 이후에 영상 컨텐츠 클, 클리브 강의 리뉴얼 그런 거에 대해서 적어놨던 거니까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그냥 드리는 말씀이지만 뭐 컨텐츠에 대해서 요청이라고 하면 뭐한가? 하여튼 시켜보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컷오프 늦었다. 뭔가 시켜보고 싶은 게 있다 싶으시면은 댓글로 달아드리면, 달아주시면 뭐 저로서는 컨텐츠가 생기는 일이니까 감사히. 얘기를 하다 보니까 팀 조합을 살피는 게 좀 늦었네요. 봅시다. 상대팀이 어디 보자. 타루님하고 휴토님이 방이려나? 아닌가? 테이님이 방이고 휴토님이 공인가? 휴토님이 아닌데. 방금 때려본 결과 휴토님이 공이었으면은 잭 더 리퍼 잡기 이쯤에서 녹았을 텐데.
신속 줄게.
타루님이 약한데 몸이? 잠깐만. 아,
약 보지 말라고.
타루님이 몸이 좀 약한데? 모르겠네요. 뭐 다 공일 수도 있죠. 저희 팀은 리셔님이 공, 원딜 버프를 드셨는데 저 상태로 공을 탈지 방배를 탈지 어느 쪽이든 근데 상관없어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엘리셔라는 캐릭터가 워낙 어려워서 진짜 어중간하게 되기 쉽거든요. 그러니까 저 사람 너무 애매하게 한다를 떠나서 숙련도가 없으면 진짜 어중간하게 될 수밖에 없는 캐릭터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엘리셔 어중간할 거라면은 차라리 차라리 공을 타는 게 더 낫다 라고 생각을 하는 주의라서 사람마다 의견은 다르겠지만 저는 이도저도 안 될 거면 차라리 딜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. 이거 약간 애매한데 아, 백라 제트키 겁나 빠르네. 샌드맨은 빠졌지만 저기까지. 안전빵 이티 상대 조합을 아직 모르니까. 너무 멀지 않나요, 이쪽은? 잡았네. 리첼님 잘 모신다 되게. 비연폭 빠졌을 때 레이징 스톰 쓰고 있으니까 끝날 때 노릴 생각하고.
멋진 피사체잖아.
상대 다 공이네요. 아, 이거 나도 맞아? 와, 씨, 이게 안 맞네.
휴톤하고 기상심리전 구태여 안 싸우는 게 좋아요. 어퍼 나올 것 같아도 핵펀치의 리스크가 너무 커서. 뭐야, 트랙다운 안 떴, 안 떴나? 트랙다운 공중에 뜬 줄 알고 평타로 이었는데. 엘리셔님 공이고. 응? 그러고 보니 이번 패치 노트에 테이도 있던데, 이번, 이번 패치 노트 저는 마음에 안 <laughs> 그러니까 테이한테 상향이 필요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그거를 넘어가서 다무 심한도 패치라든지 보면은 그 테이 패치 내역의 개발자 코멘트를 보면은 그 우클릭이 흑풍각이 흑영장막에 너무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 점을 조금 완화시키고자 저거 죽어요. 이제 흑영장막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자 패치를 진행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거든요. 그러면 뭐냐면은 뭐야? 이 운영진은 그런 정보를 갖고 있다는 거잖아요. 이 캐릭터가 이, 아니 이 스킬이 이 캐릭터에게 있어서 어떤 운영, 운영상의 이점을 가져다 주는가, 어떤 용도로 쓰이는가, 뭐 어떤 스킬 간의 의존성이 있는가, 이런 거를 안다는 거잖아요. 그쪽 코멘트에 따르면은. 그러면은 그거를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다무 패치를 왜 그따구로 했지? 다무가 막 심한도 의존성이 높나? 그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테이는 아 이게 흑풍각이 흑영장막 없으면은 조금 잉여가 되는 경향이 있네 를 알고 그거를 상향해 줬어요. 다무는 진짜 심한 참철에 그게 메리트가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나? 아니거든요. 다무는 심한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지. 심한 참철의 데미지 감소 그게 뭐 상향이 안 되는, 아니, 체감이 안 되는 상향이고 그런 건 아니겠지만 요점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.
엘프리데도 어떤 게 문제인지 파악 잘해서 하향 잘 해놓고 왜
고마워.
하여튼 조금 좀 더 핵심을 봤으면 좋겠어요. 심한도가 문제인 것까지 봐놓고 왜 핵심을 짚어야 될 부분에서 곁다리를 짚느냐. 그리고 덧붙여서 테이 상향이 그렇게 필요했나 싶기도 하고요. 테이랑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 큰 상향은 아니라서 솔직히 막 아, 테이 사기캔데 왜 상향시켜요? 그런 그런 의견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그게 테이 성능에 크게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. 테이 플레이를 조금 더 편하게 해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거 하나로 막 얘가 부동의 일 티어를 유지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, 다만 패치의 우선순위가 좀 있지. 그 상도덕도 없이 상향 필요한 캐릭터가 얼마나 많은데.
필수야.
아, 레이즈 스톰까지 맞으면 좀 아픈데? 도핑 타이밍에 맞는 거긴 한데 제가 지금 좀 버거 도핑이 없어가지고 날아올라로 튀었나 보다. 아니네? 왜 이쪽에 보였지? 카레님이? 제 기동성으로는 저거 못 따라가요. 그냥 리핑이나 합시다. 지금 따라가면 백라 제 기계 터져요. 그 앞쪽에 카레님이 찍었으니까.
협조 감사.
여기에 누가 있었는데 방금 평탄 에임인 건 약간 그냥 요행을 바란 거예요. 현장 검증은 발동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
아, 미안.
그냥 얻어 걸려라 라는 식으로. 아니 왜 궁만 켜면 한타가 끝나있지?
너
트루퍼? 응, 그래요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못한다 이거.
조심해야 될 게 사이클론하고 바야바 핵펀치거든요. 그나마 핵펀치는 리체님이 대응 잘해주시면
읽어볼까?
그 청각마비로 끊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뭐 휴톤님 안 들어오셨네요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비켜봐. 읽어볼까?
휴톤같이 대응할 수 있는 슈퍼 아머 스킬을 가진 캐릭터한테는 잡기링 먼저. 잡기 쓸 일이 좀 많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티모시.
얕보지 말라고.
띄워주고 사이클론. 이거는 그냥 이거 먼저 잡으면 돼요. 잡았고, 번지하는 거 못 막아요. 부티어 가는 것보다 빠르게 깨는 게 낫지. 근데 이거 제 생각에 못 깰 것 같은데 잘하면. 이쪽. 아, 나 궁 왜 눌렀지? 습관적으로. 리체님 앞으로 가는 거 분명히 봤는데 나는 왜 궁을 눌렀지? 피곤해서 그럽니다, 이게 다. <laughs> 리체님이 연계를 해주고 계셨으면은 궁을 켜고, 아니 궁을 켜는 게 맞아요. 왜냐면은 클리브 상태보다 훨씬 더 돌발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건 잭이기 때문에 거기서 뭐가 날아온다고 해도 컷오프 뒤돌아 잭 더 리퍼로 클리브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빠질 수 있고 유사시에는 메멘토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. 다만 제 앞에서 리체님이 스킬 다 빼는 걸 봤고 리체님이 앞쪽으로 가시는 것까지 확인을 했으면서 나는 왜 그랬는가?
이건 막말로 닥테가도 이기겠는데요? 클레어하고 미셸이 꽤나 잘 밀거든요, 라인을. 야, 라인이란다, 타워를. 사이클론 달린다. 일중도형. 이거 그냥, 아, 근데 카를로스가 있어가지고 부티가 또 혼자 갔다가 털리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하는 게 나아요. 다 같이 갈 게 아니면. 사이클론이 빠져가지고 다 같이 가도 괜찮은 상황이긴 했는데
뭐야 갑자기?
저분 저거네. 난간 타려다가 실패하셨네. 죽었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
부족해.